관절염이 진행이 되시면 효과가 없으세요.
그렇죠. 너무 심하면.
그래서 간혹 잘못 들어가면 혈관을 찌르는 경우가 있는데, 주사를 맞으셨다면 최소한 어떤 종류의 주사인지 언제 정도 맞았는지는 뭐 달력에 좀 기록을 해서 기억해 두시고 메모를 해 두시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예. 아. 음. 아, 그렇겠네요.
네.
맞아요.
과거에는 보통 우리가 주사를 놓을 때는 그냥 이렇게 만져서 뚝 놨어요.
예. 예. 예.
이렇게 놓다 보면 어디로 들어갑니까, 원장님?
딴 데로 들어갈 것 같, 인대 들어갈 것 같은데요.
근육으로 들어가야 되나요?
예.
또는 뭐 지방으로 들어가기도 하고 제대로 안 들어가기도 하고 그럴 수가 있으세요.
예. 아무 소용이 없네요.
그래서 어, 학회에서도 그런 얘기를 하는데 간혹 잘못 들어가면 혈관을 찌르는 경우가 있는데, 찌르고 통과해버리면 상관이 없는데 혈관에 약을 주입을 직접적으로 해보는 경우에 주변 조직이 괴사가 되는 경우가 생기세요.
예. 예. 아, 그럼 안 좋겠네요. 네. 네.
어떤 약을 썼던가 간에.
네. 네.
그래서 요즘에는 가급적이면 주사를 놓을 때 초음파를 보고 정확한 부위에 놔라.
음. 그렇죠. 맞아요. 예.
그게 이제 어떤 한, 어머니, 환자분들께서는 주사를 놓으면 비용이 더 비싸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방금 그런 문제점을 줄이기 위해서 초음파를 보고 여기 정확한 부위에다가 주사를 놓는 거죠.
예. 네. 음.
그래서 저희가 주사를 놓을 때는 가급적이면 거의 모든 주사가 초음파 하에서 주사를 놔서 인대에 들어가는 경우요, 또는 관절에다 놓는 경우, 뭐 힘줄에 들어가는 경우 다 따로따로 정확한 부위에다가 놓습니다.
그렇죠. 예. 네. 음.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네. 네, 맞아요.
네,
우리가 치료할 거면 정확히 치료해야지 적당히 하면 안 되거든요.
맞습니다. 네, 네. 안 들어갈 부위에 들어가면 오히려 안 맞는 것보다 못한 문제가 생길 수가 있으세요.
네. 음, 맞습니다.
네.
환자분들께서는 주사 맞고 나면 우리 더 아프다.
네.
나 이거 주사 왜 맞았냐.
음, 음, 음.
이런 경우도 가끔 말씀하시거든요.
연골주사 같은 경우에는 주사를 맞으셔도 일반적으로 통증이 심해지는 경우는 별로 없으시고, 단지 평생에 처음 맞으신 분들은 연골주사를 맞으시면 조금 뻑뻑하거나 불편하신 경우가 있으세요.
네. 네. 아, 처음 맞았을 때는요.
네. 그리고 연골주사라는 거는 아까 어, 우리 연어라든가 이런 동물에서 보통 추출하거나 단백질을 재조합해서 만드는 건데요.
네. 네.
단백질이기 때문에 약간의 알러지 증상이 생기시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
음. 음, 그렇죠. 음.
굉장히 드물고, 그런 경우에는 대부분 시간이 하루 정도 지나시면 완화되는 경우가 있고.
네. 우리 이제 부모님이 연세가 있으세요. 퇴행성 변화가 오셔서 무릎이 아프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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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주사를 맞아야 되는데 어떤 주사를 권해드리실지.
음, 뭐 실제로 저희 어머님은 이제 뭐 연세가 좀 많으셔서 제가 수술을 해드렸고, 예, 수술을 하시기 전에 또 치료하셨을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네, 네.
연골 주사를 꾸준히 맞으셨어요. 어, 연골 주사를 한 오 년 이상 맞으셨고, 이제 그 마지막에는 조금 더 버티고 하고 싶어서 스테로이드 주사도 맞으셨고요.
아. 네.
그 다음에 뭐 디엔에이 주사도 맞으셨고, 그러다가 정 안 되셔서 어, 인공관절 수술 양쪽을 다 받으셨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제가 말씀드린 주사가 그 저희 어머님 같은 경우에도 다 해당이 될 수 있는 거거든요.
네.
근데 질병의 이 관절염의 상태에 따라서 초기냐 중기냐 말기에 따라 달라지시는데, 초기에는 월등히 연골 주사가 효과가 좋습니다.
음, 그렇죠. 네. 네. 좋고, 네.
예. 두 번째로 관절염이 아주 심해지지는 않으셨는데 물이 생기시는 경우가 있어요.
네. 어, 그 많죠.
근데 네, 그런 경우에는 피디알엔이라고 하는 디엔에이 주사가 부종이나 물을 좀 줄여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요.
네. 음.
그런 경우에는 물을 빼준, 물을 좀 적게 해주는 그런 주사가 좋고요.
음. 네.
또 그래도 이것저것 안 되는데 당장은 내가 수술 형편이 몇 개월 안 된다, 이런 경우에는 한 번 정도는 어, 뼈 주사를 맞는 것도, 예, 근데 그게 이제 또 누적이 되시면 안 좋습니다.
예. 예. 네. 아, 그것도. 네. 그쵸.
예, 한 번 정도는 괜찮다.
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주사가 참 이렇게 다양한데요.
네.
주사를 놓을 때 주의해야 될 점은 뭐가 있을까요?
음. 저희가 이제 환자분들 아까 말씀드린 연골 주사를 일반 가장 안전하고 부작용이 적기 때문에 가장 그거를 먼저 선호해서 설명을 드리고요.
네. 네. 네.
어, 환자분들이 이제 오해하시는 게 관절염이 심해지면 맞아야지 아껴서 안 맞으신 분도 있고, 또 괜히 무서워서 안 맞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연골 주사가 가장 안전하고 편하게 쓸 수 있는 약이긴 하지만 관절염이 진행이 되시면 효과가 없으세요.
음. 그쵸. 너무 심하면.
그래서, 네, 그래서 초기, 중기 관절염 환자분들한테는 저희가 권하는 거니까 그럴 땐 좀 가급적이 맞으시는 게 좋고요.
네. 네. 네.
네, 보통 육 개월 간격으로 맞으시는데 환자분들이 이제 어느 정도 되면은 육 개월 정도 지났을 때 맞아야 된다, 그런 걸 꼭 기억해 주시면 좋고, 두 번째로는 저희 병원이 아니라 다른 병원에서도 주사를 맞고 오시는 경우들이 많으신데 무슨 주사를 맞고 오신지 모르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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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예.
맞아요.
만약에 주사를 맞으셨다면 최소한 어떤 종류의 주사인지, 언제 정도 맞았는지는 뭐 달력에 좀 기록을 해서 다른 병원에 가시든 또 그 병원에 다시 가시더라도, 같은 병원에 가시면 기록이 있지만 또 더 큰 병원에 가서 수술을 받으시거나 병원을 옮기실 때는 알고 가셔야, 예, 또 설명을 해주셔야 중복되는 주사를 안 맞고 또 다른 필요한 주사를 맞을 수 있으니까요.
음. 음. 그렇죠. 다른 병원 간다면. 음. 그렇죠. 음.
어떤 종류의 주사를 맞는지 정도는 기억해 두시고 메모를 해 두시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아, 그렇겠네요.
네, 네.
맞아요. 지금까지 무릎 주사의 종류와 궁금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음, 음. 네.